조불 때문에. 조불한테 조금 부모님 안부를 좀 많이 물었지. 조작 불가가 굉장한 친구야, 조작 불가. 일단은 친추 오면은 친추 바로 받아들이고요. 일단 신창 많이 피어났거든요. 예. 야, 흐행인가? 아닌데 뭐였지? 아, 해영이구나. 이거 어디서 나온 말이야? 해영. <laughs> 존나 웃기네. 처맞을 때 그러던데. 해영 존나 웃기네 진짜. 얘는 결국에는 궁진했네? 바른 선택을 하였구나. 축하한다. 찍먹했는데 매운맛을 좀 보여줘야 되나? 어? 잔당. <laughs> 둥글게 둥글게. 아! 둥글게 둥글게. <laughs> 아, 참고로 이 친구는 우리 길드 전에 있던 길드원이에요. 길드원. 얘 좀 바빠가지고 게임 제대로 못하고 이랬거든요. 한손 키보드? 내가 그거를 어떻게 찍어야 돼? 폰으로 그냥 찍어야 되나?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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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일어나면 호잇 호잇. <laughs> 이겼다. 해응. <laughs> 야, 해응이가 어디서 나온 거야? 이간하는 것 때문에 잠깐 접속했대요. 8개월째? 1년 채우면 안 되냐? 미코야? 1년 채워도 될 것 같은데. 애기라서 역겨운데. 안 되지. 안 되지. 어디 가니? 바쁘니? 아주. 안 되지. <laughs> 카카 무수 쓰는 타이밍을 좀 알 것 같아. 얘를 오래 보내라 가지고. 혜영이 뭔데? 뭐 이상한 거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네가 시키는 건 좀 안 돼. 니 요즘에 음마가 좀 껴가지고 레아 네가 시킨 건 좀 걸러야 돼. 옛날에 좀 순수했던 그런 모습으로 좀 돌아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 가서 뭘 보고 댕기는지 이상한 걸 보고 가지고 못 믿어, 못 믿어. 이게 지뢰 깰라고 슬금슬금 오는 거 봐라. 안 맞지? <laughs> 점프? <laughs> 렉이 좀 있는데? 어서 와. 아, 혹시 그리고 내가 아까 그 길드 문의하는 사람 지금 간간이 있거든요. 지금 근데 제가 그 제대로 그걸 진행을 못 해가지고 오늘 뭐 접속되고 안 되고 이래가지고 뭐 방송을 안 킬라다가 킨 건데, 혹시나 길드 가입하고 싶은 분들 있으면은 채팅창에 망설이지 말고 한번 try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얘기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뭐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죠? 예. 손가락이 예전 같지 않다고요? 실력 보는 건 아니야. 실력 보는 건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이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그리고 이제 완전 너무 생초짜를 길드에 받아 나오면은 아니 게임 뭐 이렇게 어렵냐고 슈발 해응하다 갈 수가 있어서. <laughs> 아, 해응이 뭐지? 아, 유래가 어디서 나온 거냐? 내가 그럴로 그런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좀 이제 걸러지고 남은 애들이 로사에 좀 고이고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뉴비 냄새 큰가큰가 나면은 침 질질 군침 싹 도는 하면서 뛰어온단 말이야. 때려봐라. 때려봐라. 쫄? 혐오 망토 쓰고 날아간대. 쪼냐 이거 왜? <laughs> 얘가 게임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 저 뭔지 몰라. 혐오 망토 아마 까먹었을 거야. 카카 성일도 맞아. 그냥 바빠가지고. 크게 크게 될 놈이기 때문에. 뭘로 약을 올려볼까나.
아, 피해야? 피해는 잘 하잖아. 요 카카가 만든 방이라 갖고 비번 나 몰라. 초대는 지금 전투 중이라서 안 될 거고. 어디 로켓을 쏴? 요즘 로켓은 이런 걸 한다? 예, 로켓 맛 좀 볼래? 예. 요즘 로켓은 이렇단다? 죽었다 저거. 로켓 안 맞았니? 슉, 슉, 뺑! <laughs> 한 게임 더? 공식 지원금도 제대로 못 받은 공비야. 이번 달도 안 들어오면 내가 문의 넣고 내 잘렸는지 안 잘렸는지 확인하고 정리를 해야겠다. 두 달째 못 받았거든요. 근데 아무런 행동을 안 했던 거는 절대 내가 귀찮거나 그런 건 아니고 나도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못 받았네 이러고 이제 넘어간 거지. 제가 게을러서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디코로 알려줬다고? 오케이, 기다려봐. 지뢰 깔았니? 뒤져도 지뢰는 제거한다. 껄껄껄. 니한테 총 맞는 건 괜찮지만 지뢰 받는 건 정말 어림도 없다 이 말이다. 이게 날라올 거거든. 패트로 돌격하겠습니다. <laughs> 전공 내려오면서 때릴 수 있지링. 야, 이 새끼 오랜만에 게임하는 거 아니냐? 왜 릴리 상대하는 법을 알고 있냐 이거? 뭐냐 이 새끼 이거? 보통은 이거 보면 가드하다가 맞아야 되는데 그게 정상인지? 뭐 쏠랑쏠랑 게임 했냐 너? 그래 바쁘면서 어? 맞았네 개꿀띠. 근데 그게 맞아. 원 외곽에서 크게 뛰는 게 상대하는 방법이야. 근데 히든 스탯이 이게 내가 정확한 게 아니라서 내가 말하기가 좀 그렇다. 좀 그렇다. 어? 잔당. <laughs> 아, 잔당띠. 아, 무기가 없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택? <laughs> 길테 할 사람 손 들어주세요. 길드 테스트 볼 사람 손 들어주세요. 지금 길드 몇 명 있지? 5명 있네. <clears throat> 빠크가 저거 욕 아니냐, 빠크? 염따 유행어잖아 저거. 씨빠크 아니야, 씨빠크? 안 맞죠? 안 맞죠? 아, 맞네. 좋네, 유감. 뛰어가면서 제거, 뛰어가면서 제거. 아, 지레 개꿀띠. 성인만 되는 건 아니고 성인 유저만 받으려고 하니까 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그냥 성인이라고 정상은 아니야. 그래서 그냥 그 나이 어리든 적든 그냥 보고 좀 사람이 좀 괜찮다 싶으면 그냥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어넣었다가 이상하면 빼면 되는 거니까. 원래 길드 운영할 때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 내가 길마 아닐 때도 일단 대충 그 채팅 좀 해보고 면접 좀 보고 게임 좀 돌려보면서 사람 좀 괜찮다 싶으면 넣어놓고 이상하면은 강퇴하면 되는 거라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길드의 유래가 애초에 이게 성인이 만든 게 아니라 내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 길드 만든 길드 마스터가 아마 학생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학생이었는데 그 사람이 길드를 만들고 이제 형한테 길드를 주고 이제 그 중에 이제 그 와중에 또 몇 번 바뀌었겠지? 바뀌고 나서 이제 나는 나무시케라는 형님이 있을 때 들어온 거거든. 이제 그거 있으면서 이제 딱히 길드를 옮겨야겠다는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있었죠. 예. 그 와복 주캐는 바독 형님 때. 바독 형님 때. 씨, 너무 늦게 썼다. 때릴 거야? 붕붕붕 아주 작은 스키 자동차 띠띠 빵빵 스키 나간다. 붕붕붕 어우 아주 작은 오토바이 너에게 스키 하고 간다. 예. 뒤에 가사를 함부로 부를 수가 없어요. 이제 부모님 얘기 나오는 건데 옛날에 이런 노래 좀 끝까지 부르니까 가사 대충 잘라가지고 뭐 은폐용 실화입 이러면서 패드립 한다고 막 그랬거든요. 접근한다. 아이. 어? 니가 오냐? <clears throat> 아니야, 산타복서님은 아니고 바독 형님이라고 했었어. 와복을 주캐로 썼지.
<clears throat> 카카 맞아. 카카 가끔씩 들어와. 카카도 되게 로사 좋아해. 근데 얘가 바빠서 그래. 니네 카카랑 친해져야 돼. 카카 얘 성공하는 놈이야. 돈 되게 많이 벌 놈이기 때문에. 얼굴도 잘생겼고. 인사야 인사. <clears throat> 교콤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다음 로사가나카 그 교콤에 대해서, 교콤 팁에 대해서 이제 할 건데, 지금 내가 고민인 게 그 뭐라 해야 될까? 내가 컨셉을 잡고 하면 재미는 있는데 그 전달력이 좀 떨어지거든. 전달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보충 강의를 찍어야 되고 그러면은 일을 두 번 해야 되잖아. 진도가 안 나가요. 굉장히 곤란해. 내가 빨리빨리 올리는 것도 아닌데 보충 강의까지 찍으면은 언제 끝나? 언제 끝나? 끝나지가 않네. 유감이죠. <clears throat> 아, 이거 맞추네. 용병 분류? 무슨 분류? 뭐 주캐형 뭐 이런 거? <clears throat> 응? 알았어. 응, 꺼져. 뭐야? 밀어야지. 눈눈냥냥. 아이, 쉣. 이게 안 떨어진다고? 저 모른다. 근데 뭔지 모른다. 이건 어떻게 할 건데? 아! 발동을 하네? 가까이 와봐라? 가까이 오면? 발동을 하네? 중국산 났네 이거. <laughs> 아니 사장님 고장 났는데요? 가만히 있어봐야겠다. 어? <laughs> 한 개 더?